안녕하세요, 백카사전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쏘울 부스터 2019년식 1.6 터보 GDI 노블레스 스페셜 사양입니다. 기본 노블레스 스페셜 사양으로만 이제 신차가가 한 2340만원 정도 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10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화면이죠. 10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과 이런 가죽 시트와 그 다음에 크렐 사운드 프리미엄 패키지, 그 다음에 무드등, 이런 무드등이 들어가는 이런 옵션이 230만원짜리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 차선 이탈 방지는 기본인데 이렇게 후측방 경보장치, 그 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그 다음에 교차 추돌 방지, 이런 옵션들이 74만원으로 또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루프 스킨을 이제 색상을 선택을 했는데 루프 스킨을 선택을 하면 썬루프가 빠지죠. 이렇게 해서 지금 총 차량가액은 신차가 기준 2600이 넘는 그런 차량가액을 자랑하고 있는 쏘울 부스터 모델입니다. 지금 계기판도 이렇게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요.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관한 설정, 그 다음에 이런 운전자 보조인데 이런 것도 다 이제 이렇게 굉장히 이제 전자장비와 레이더 장비들이 다 작동을 해서 이제 운전자를 보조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리고 좀 멀찌감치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핸들 리모컨은 주로 크루즈 관련, 그 다음에 왼쪽은 통화, 그러니까 블루투스죠. 그리고 AV 등의 설정을 할 수 있는 오디오 리모컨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펼치거나 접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가 독립 제어가 되는 풀 오토 에어컨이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휴대폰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휴대폰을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이 되는 그런 휴대폰 관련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는 HID 방식이네요. HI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supervision cluster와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다 이제 확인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전방 센서도 같이 들어있네요. 이런 식으로 전방 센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네요. 노멀, 에코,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은 이렇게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조수석도 열선, 3단 열선, 통풍 각각 들어가고요. 운전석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버튼 시동이 들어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없고요. 이렇게 운전자 시트를 요추 받침대죠. 높이 이렇게 8방향, 8방향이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있습니다. 조수석도 전동 시트네요. 조수석은 4가지 방향으로 조정이 가능한 조수석 전동 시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컵홀더, 그 다음에 콘솔 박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을 보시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도 한번 보실게요. 시동이 아까 걸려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터보 엔진인데도 굉장히 조용하죠. 지금 밖에 나오니까 이제 좀 시동이 걸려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쏘울이 점점 날렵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뭐 CUV라는 장르로 나왔는데 약간 점점 SUV 틱해지는 느낌도 있죠. 이제 후면에 배기구도 굉장히 좀 고성능을 강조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타이어는 18인치네요. 뒤에도 이렇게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는 18인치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2열로 한번 가서 볼게요.
네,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는 2단으로 조절되는 열선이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뭐 별도의 공조 이제 ventilation은 없네요. 그 다음에 팔걸이, 컵 홀더가 있는 팔걸이와 그 다음에 유아용 좌석 고정장치 ISOFIX라고 하죠. 그게 탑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총 3개입니다. 네. 아무래도 차량이 좀 박스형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은 잘 나왔어요. 지금 legroom은 제법 괜찮죠. 아반떼랑 비슷하거나 약간 더 큰 것 같아요. 뭐 그 정도 되는 legroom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트렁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루프랑 이 라인 있죠? 이 루프 라인이 흰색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옵션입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20 몇만 원의 옵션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루프 스킨이고요. 썬루프와 이 루프 스킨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옵션이고요. 같이는 선택을 하실 수가 없어요. 네, 트렁크입니다. 야, 이 박스형 차량의 진가가 여기서 드러나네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리고 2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어서 2열 시트를 접으면은 더 이제 광폭의 적재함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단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서 하단도 뭐 이 부분까지 적재를 하실 일은 뭐 거의 없겠지만 뭐 참고용으로 이런 공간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다시 봐도 굉장히 좀 사이버틱한 외모를 가지고 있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쏘울 부스터 차량의 실내와 외관을 살펴보셨고요. 주행 테스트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쏘울 부스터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 시야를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이 내비게이션으로 돌리지 않아도 충분히 이제 그 길을 탐색할 수 있다는 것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엄청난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접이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내릴 수가 있는데 약간 좀 뽀대용이죠. 보통은 이렇게 펼쳐놓고 계속 사용을 하실 거예요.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그래서 지금 속도계 뿐만 아니라 AV, 지금 동영상으로 잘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에 이제 어디서 이제 방향을 우회전인지 좌회전인지, 그리고 속도는 얼마고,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여부, 그런 다양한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보 3.0이라서 이제 또 그 일반적인 탐색 방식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이제 그 가장 최적의 경로를 찾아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휴대폰에 있는 요즘 내비게이션들보다도 훨씬 더 이제 좋은 기능의 그런 내비게이션 기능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스마트 크루즈도 한번 작동을 해 볼게요. 지금 크루즈를 먼저 켜시고, 그 다음에 아직 작동 조건이 아니라는 건 이제 속도가 너무 낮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좀 충분히 50km 이상 높여줘야 되는데 지금 다음 신호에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호가 바뀌었고요. 크루즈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속도는 50이 넘었고요. 이 상태에서 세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해진 속도로 이제 차량이 주행을 하게 됩니다. 속도는 1km씩 지금 세팅이 가능하네요. 그래서 속도를 올려주게 되면 원하는 속도에 이제 차량이 따라가게 되죠. 엑셀을 전혀 밟지 않아도 이렇게 정해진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스마트 크루즈이기 때문에 앞차와의 거리를 감지합니다. 지금 벌써 브레이크를 잡는 게 보이시죠? 제가 브레이크를 잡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브레이크를 잡아서 속도를 줄여줬다가 앞차가 출발하는 것을 확인이 되면 다시 또 앞차의 보조에 맞춰서 속도를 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으로는 양쪽에 이제 지금 오른쪽에 차가 있다고 지금 후측방 경보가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오고 있고요. 앞차가 완전히 정차가 된 것이 감지가 되면 이제 차가 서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해제가 됩니다. 이게 연속적으로 사용을 못하도록 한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기계가 모든 것을 다 담당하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완벽한 자율주행 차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운전자가 이미 인위적으로 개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HUD 상에서는 지금 이제 이 다음 신호인가요? 거기에서 좌회전을 하라고 지금 나와 있네요. 지금 그리고 이제 정차 중에 말씀을 드리는데, 시야는 일반적인 준중형 세단의 시야와 비슷합니다. 이제 딱 중형급 SUV가 이제 스포티지, 투싼 정도가 있는데, 그 정도만 돼도 사실은 이제 SUV이기 때문에 덩치가 좀 큰 게 좀 느껴져요. 그래서 골목길 같은 데서는 이제 운전이 좀 서투르신 분들은 살짝 버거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차량은 이제 그 처음에 나왔던 컨셉 자체가 그 CUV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도심형 SUV와 좀 세단의 중간 정도? 그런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길을 놓쳤네요. 저쪽이 맞았고요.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시야적인 면에서는 좀 굉장히 이제 운전이 이제 좀 미숙하신 분들도 잘 할 수 있도록 시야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지금 가벼운 편이에요. 아주 가볍진 않고, 그래 그랜저보다는 약간 무거운데 어느 정도 가볍습니다. 지금 운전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꿔봤는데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꿨다고 해서 핸들이 무거워지진 않는 것 같네요. 그래서 조향은 딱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운전 모드는 이제 그 차량의 그 변속 시점과 그 다음에 엔진 출력을 제어해주는 모드로 보시면 되겠고요. 조향의 그런 강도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크루즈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핸들을 놓은 상태인데요. 이게 차선 이탈 방지도 어느 정도 능동형으로 지금 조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직선으로 차선이 나와 있는 곳에서는 이제 차선을 읽어서 이제 그 차선 밖으로 벗어나지 않도록 어느 정도 개입을 해줍니다. 전혀 제가 지금 핸들에 손을 대지 않고 있죠. 손을 계속 띄워볼게요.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는 지금 70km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살짝 핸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계속 그 센서가 차선을 읽어서 이탈하지 않도록 그렇게 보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좀 차선이 흐려요. 그래서 센서가 지금 놓쳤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쨌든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그러면서 안전운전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전자장비가 탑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차 중에 한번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일반 음악을 들으면 좋은데 이제 유튜브 동영상은 일반 음악이 이제 저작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클래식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크렐 스피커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앞에만 해도 벌써 지금 스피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7개. 앞에만 지금 스피커가 7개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까지 합하면 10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도 스피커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풍성한 사운드를 이제 느끼실 수가 있어요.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차선을 바꾸려고 시도를 할 때 사각지대에 위치하는 차량이 있으면은 센서가 이제 또 차량이 있다고 알려주고 있죠. 이게 후측방 경보장치입니다. 다시 한번 크루즈 세팅을 해볼게요. 속도는 71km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런 신호까지는 읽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신호 때는 이제 저희가 직접 제동을 해 주어야겠죠. 제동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차가 앞으로 가게 되니까요. 앞으로는 뭐 이제 이런 신호까지도 읽을 수 있는 그런 자율주행 시스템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적어도 지금은 이제 이 정도에서는 운전자가 개입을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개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악 좀 더 듣고 가시겠습니다. 저음 부분 굉장히 풍성하고요. 지금 라디오라서 음질이 어느 정도 한계는 있는데 저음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스피커가 이제 트위터 스피커 같아요. 이렇게 작은 스피커가 또 앞에 두 개가 있죠.
클래식을 더 가까이, KBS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FM 93.1.
네, 다시 이제 신호 바뀔 때까지 대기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세팅을 또 해볼까요? 이 차량이 이제 주요 기능이 크루즈니까 좀 요런 기능을 좀 최대한 많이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속도는 64km 정도로 세팅을 해놓고 이동하겠습니다. 일부러 차량 있는 쪽으로 지금 틀었어요. 이 자동으로 이제 정차까지 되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앞차와의 간격을 확인하고 지금 제가 전혀 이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있는데 지금 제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미처 만약에 뭐 그럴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뭐 이제 저희가 확인 못하고 있는 교통 상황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에도 이제 이 모드가 켜져 있으면은 이렇게 알아서 이제 차량을 세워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외에도 이제 전방 추돌 방지 감지 장치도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좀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직접 시연을 하지는 않겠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작동이 되는 조건이 있는데 어쨌든 앞차와 추돌을 감지했을 때 이제 차량이 그것을 이제 알려주고 제동을 개입하는 그런 장치죠. 뭐 그런 장치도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운전하는데 좀 더 안전을 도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7단 듀얼 클러치 미션이 탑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포츠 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도록 이제 1.6 터보 엔진에 7단 DCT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 pedal shift로도 변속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굳이 이 변속 모드를 매뉴얼로 넣지 않아도 에코 모드에서도 바로 이제 그 paddle shift로 변속이 가능합니다. RPM이 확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 나갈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핸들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paddle shift로 이제 변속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쏘울 부스터 차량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성능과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고요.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네요. 지금 양쪽에 다 디젤차가 서 있는데 idling 소음 한번 들어보실래요? 지금 이 차량의 소음은 거의 들리지가 않고 이제 왼쪽에 있는 밴 차량과 오른쪽에 있는 덤프트럭 차량의 소리만 지금 들리고 있죠. 어쨌든 이제 정숙성의 이제 가솔린 엔진의 특징이 정숙성이잖아요. 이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량은 더더욱 그렇겠지만 이 차량도 터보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idling 시의 진동과 소음은 거의 억제가 된 모습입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제 시동을 한번 더 걸었을 거예요. 시동이 안 걸린 줄 알고. 근데 지금 어쨌든 이 차량의 소리는 전혀 들리지가 않고 있고 양쪽의 차량의 소리만 들리고 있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주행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